일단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첫 번째. 얘는 첫 번째 박스. 아, 마음이 급하니까 이걸 다 부셔버리네. 첫 번째.
어?
이거 테일러 푸른 딥워터.
헐.
이게 그 뭐지? 한 병 먹으면 <laughs> 우와!
맞아, 맞아. 나 뭐 안지 알아.
우와! 써놓은 건데 진짜 너무 궁금해서 급진급발을 하기 위해서 이거를 그래서 샀고요. 두 번째는 다노샵의 쑥 선식이랑 이렇게 흑임자 선식 두 개씩 샀습니다. 이걸 왜 샀냐고요? 전 또 호구짓을 했죠. 호갱짓을. 왜냐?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얘는 왜 샀냐면, 진짜 왜 샀냐면 당류가 일단 일 그램 미만이고 단백질이 이게 총 지금 이십오 그램 중에 단백질이 십오 그램이나 들어있어. 그러니까 뭐 우유 단백질 한 구, 팔 그램인, 칠 그램인가 구 그램인가 들어있고 그거랑 이거랑 같이 먹으면 단백질이 이십 몇 그램, 이십 그램 넘게 먹으면은 닭가슴살 하나를 먹는 거랑 똑같단 말이죠. 그러니까 다노샵 쑥 선식이랑 흑임자 선식 이게 조금 더 맛있다 해서 이것도 두 개 사봤고, 저는 쑥도 좋아하니까 쑥도 샀고 흑임자 선식도 샀습니다. 둘 다 맞아. 둘, 둘 다 트랜스 지방이랑 포화 지방이 영 퍼센트라서 그것도 보고 샀습니다. 두 번째 박스를 뜯어보겠습니다. 여기에는 내가 너무 그렇게 원하던 그릭 요거트가 그릭 요거트가 <laughs> 어머 너무 예뻐. 이렇게 마켓컬리는 이렇게 물이 들어있는 요즘의 그릭 요거트. 그래도 맞춰줘야 마음이 편하죠. 열어볼까?
비닐 같은 건 거 아니야?
아, 실링이 돼 있나 보다. 아무튼 이렇게 보면 엄청 꾸덕꾸덕합니다. 보이죠? 이거 꾸덕꾸덕해. 진짜 무슨 리코타 치즈처럼 엄청 꾸덕꾸덕합니다. 이렇게 요즘에 그릭 요거트를 다섯 개, 총 오백 그램을 샀고요. 아니 이게 근데 신기한 게 마켓컬리에서 오백 그램짜리가 더 비싸고 백 그램씩 사는 게 더 싸더라고. 이게 백 그램짜리인데 그릭 요거트는 다 유청이랑 빼고 농축한 거라 지방 함량이 좀 높, 높아요. 칠 점 이 그램. 여기서 포화지방이 삼 점 이 그램인데 뭐 단백질도 육 그램 들어가 있고 당류가 이 점 사 그램이긴 하지만 원래 그릭 요거트는 좀 새콤하고 그러니까 조금 들어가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. 아무튼 두 번째 박스는 이렇게 그릭 요거트. 요즘에 그릭 요거트였고 제일 기대하던 거. 이건 프로틴 케이크입니다. <clears throat> 프레드 프로틴 케이크 쑥맛이랑 당근맛, 그리고 카카오, 초코맛. 얘는 어 내가 당근에 두 개 샀나? 당근은 아무튼 두 개를 샀는가 봅니다. 백 그램 기준에 당류가 육 그램, 뭐 빵이니까 육 그램이지만 대박인 건 포화지방도 일 점 육 그램밖에 안 들어가 있고 단백질이 십오 그램. 빵인데. 그래서 프로틴 케이크. 그래서 진짜 비쌉니다. 아무튼 오늘 산 건 이렇게 프레드에서 나온 프로틴 케이크 총 네 개랑 요즘 그릭 요거트, 다노샵의 쑥선식이랑 흑임자 선식, 그리고 저의 화장실을 아주 난리나게 해줄 테일러의 푸른 딥워터, 이렇게 총 아무튼 여러 가지 샀습니다. 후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결론, 여러분 세뱃돈을 받으면 이렇게 저처럼 통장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안녕. 안녕.